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작업실이군요. 책 표지는요, 일단 책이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입고 있는 옷이거든요. 근데 옷이라는 게 단순히 추위를 막기 위해서 입는 것은 아니잖아요. 파티에 간다 그러면 그 파티에서 요구되는 복장을 입어야 되잖아요. 그 사람이 세상에 보내는 메시지죠. 그 인사를 건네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표지를 보고 책을 많이 선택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표지에 끌려서 책을 선택하고 책을 다 읽고 나서도 속았다고 생각하지 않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 읽고 나서 표지를 다시 보니 아, 이 표지일 수밖에 없었겠구나. 저는 파격적이고 좀 새롭고 좀 대담한 소설들을 쓰려고 노력해왔거든요. 표지도 대담하고 아직 존재하지 않았던 어떤 이미지를 보여준다는 그런 느낌? 그런 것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너무 마음이 무거우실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침울하게 듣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티스트 조윤진입니다. 테이프 아트는 재료만 달랐지 일반적인 재료들과 다름없거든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생소할 수는 있겠지만, 네, 좀 어떻게 보면 또 가볍기도 하고 그냥 색채의 도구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남들하고는 좀 차별화되고 싶은 생각을 어렸을 때부터 갖고 지냈어요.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재료 말고 다른 재료가 뭐가 있을까.
굉장히 저를 두려워하시는구나. <laughs> 그런 걸 느꼈고요. 저분도 <laughs> 작가, 소설가를 만나서 이렇게 표지에 대한 얘기를 나누시는 게 아마 처음 아니실까. 그래서 그렇고 저도 이런 식으로 이제 전혀 모르던 분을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건 처음이어서 머쓱하고 아직 좀 부끄럽고요.
영향을 받은 무언가 <clears throat> 있으신지.
네네. 이 소설이에요?
네, 이 소설에.
아니면 저는 오즈의 마법사를 어렸을 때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러면 도로시가 이렇게 바람에 날아가가지고 여러 인물들을 만나잖아요. 그 허수아비도 만나고 겁쟁이 사자도 만나고 그래서 마법사를 만나러 에메랄드 도시로 가잖아요.
네.
근데 그런 이야기, 그러니까 뭔가를 찾기 위해서 어떤 것이 결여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없거나 뇌가 없거나 아니면 사자인데 용기가 없거나 이런 인물들을 가장 약한 존재인 도로시가 데리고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참 좋아했는데 이번 소설을 쓰면서도 오즈의 마법사 좀 생각이 났고요.
뭔가 차디찬 공기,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 차디찬 속에는 그래도 따뜻함이 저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를 어떤 소년으로 표현을 해보고 싶은데 부드러운 느낌의 차가운 느낌, 여러 그런 반대적인 느낌이 공존하게 세다.
읽고 싶다, 갖고 싶다 그런 느낌. 그리고 궁금하다. 믿고 보는 땡땡땡이라는 게 있잖아요. 믿고 보는 김영하 작가님의 소설이고, 그리고 이거는 대박 예감이죠.
좀 평소와는 다른 플랫폼으로 만나게 됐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독자들을 만나온 플랫폼과 좀 다른 곳에서 만나게 되었는데, 저는 독서를 할 수 있는 상황, 시간, 장소, 방식은 다양할수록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다른 방식으로 만나게 되었는데, 그러나 전달되는 것은 똑같다고 생각해요. 여전히 우리가 사랑해왔던 책이고, 그 책을 통해서 제가 오랜만에 쓰는 장편들이 독자들에게 갈 거고, 그럼 독자들은 이것이 어떻게 왔는지 잊어버리고 이야기에 흠뻑 빠져드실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생각합니다.